안녕하세요. KP 인사드립니다. 네, 이번 주 마지막이죠. 그죠? 오늘까지 공부하시고 나면 주말 쉬고 저랑 또 만나 뵙게 되는데요. 주말 동안에는 혹시 못한 것들이 있다면 그래도 한 번 정도 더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네. 뜻깊은 날이기도 하죠. 5월 달에는 정말 뜻깊은 날들이 많이 많이 모여있는데 하여튼 각자 알아서 이 상황에서 그죠? 적절한 celebration을 하시면서 네, <laughs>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갈게요. 솔직히 저희에게 중요한 단어가 아닌 이상 암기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시간을 쓸 필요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큰 입, 작은 입, 큰 입 송어, 작은 입 송어, 뭐 괜찮아요. 아무렇게나. 외워야 될 단어에 당연히 경중이 있겠죠, 여러분들. 네. <laughs> 볼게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like, 선생님 동사부터 나왔어요 라고 생각하시면 아니들 말씀. 그죠? 보셔요. 어디까지? Like it, 어이, 왜 안 나올까요? 여기다. Like its largemouth cousin 이라고 해서 콤마 딱 됐잖아요. 그죠? Like가 이렇게 문장 앞에서 나올 때 이것을 어떻게 하시면 된다. 동사? No. 아니죠. 아니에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뭐뭐처럼, 뭐뭐과 같이 라는 뜻을 갖고 있는 전치사 like죠. 그죠? 그러면 이 문장에서 실질적인 동사, 엥? 아, 죄송합니다. 네, 주어와 동사는 누구일까요? 그쵸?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얘 없어, 없어. 없습니다. 콤마 있죠? 그럼 얘도 없다고 보세요. 우선. 그 문장 안에서의 주어와 동사를 찾는 거기 때문에 없애야 될 것들은 과감히, 아, 그 눈에 보여서 거스리신다고요. 네, 과감히 없애드리겠습니다. 자, 없애고 봅시다. 항상 단순화시켜서 내가 필요로 하는 정보만 get한다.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볼게요. 그러면 주어는 누구죠? 그쵸? The small mouth bass 이거예요. 그리고 동사 is, 그리고 뭐다? A native. 끝. 그리고 of 이하의 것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안 된다면 과감히 지우세요. 끝났어요. 그럼 이 긴 문장이 그냥 뭐로 끝나는 거예요? 주어. 어이, 저, 죄송합니다. 네. 너무 굵게 나와서 제가 놀랐네요. 자, 아, 굵은 거 싫은데, 그죠? 제가 너무 굵어서. 자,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주격, 보어. 몇 형식? 아, 이 형식이구나. 이 형식이라도 실질적으로 문장이 이렇게 길 수 있구나. 느낌 오시나요? 그러면 우리가 지운 것들 중에서 하나씩 되살려 보면서 문장을 한번 분석해 볼게요.
큰 애는, 아니, 입이 작은 애는, 그죠? 작은 녀석은 is a native. 아, native 그럼 아시잖아요. 원주민, 그죠? Nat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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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어민, 그죠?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native. 그래서 원주민의 뜻도 있고 당연히 동물들한테도 쓸 수 있습니다. 동식물들. 그곳에 속한, 그죠? 태생인 그 장소, 토박이, 응, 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볼게요. Smallmouth bass는 그 토박이야. 근데 어디의 토박이? 미시시피. 그쵸? 미시시피 강. 그러니까 미시시피 강이 흐르는 바로 그런 지역, 유역에서 살고 있다 라는 내용이었죠. 그리고 그러면 앞에 있는 부분 지워볼게요. 아, 지운 걸 살려볼게요. 그러면 누구의? 그것의 입 큰 사촌처럼 이란 뜻이죠. 그럼 여기서 이 그것이 누굴까요? 이 그것. 그것이 입 큰 사촌. 그렇죠. 요거 요거. 요거. 그죠? 그래서 요 놈의 입 큰 사촌처럼 얘도 native예요. 그럼 둘 다. 얘도 native. 어, 죄송합니다. 얘가 아니죠. 얘가 아니죠. 자, native인 거 골라봅시다. Native 골라주자. 고르자. 고릅시다. Large도 native, small도 native. 어디에? 미시시피 강에. 되셨죠? 콜? 오케이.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콤마 which라고 나오는 부분 있잖아요. 그러면 자, 요거는 우리가 조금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데 보통의 관계 대명사들은, 그죠? 관계 대명사들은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해주는 녀석이다? 흉 해서 수식해주는 녀석이다. 이렇게 배웠었어요. 그죠? 그런데 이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뭔가 이렇게 쭉 가. 그리고 콤마가 있어. 그리고 which가 있네? 요거랑 달라요. 요거랑은 달리 얘는 쭉 갑니다. 이렇게 쭉. 해석 자체도 얘 같은 경우에 정말 이렇게 수식해주는 의미로 간다면 얘는 쭉 가세요. 쭉 가고 또 어떤 점이 달라지냐면 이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관계대명사의 선행사가 앞에 있는 단어였죠. 여태까지 우리가 배웠을 때. 그죠? 그런데 두 번째 케이스에서는 콤마 which 이렇게 나왔을 때 which 선행사가요. 단어 하나일 수도 있고 단어들의 모임일 수도 있고요. 문장일 수도 있어요. 다양해요. 그죠? 그럼 여기서 생각해보세요. 자, which makes it a true heartland fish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생각해 보실 것은 make it a true 요거 make라는 동사가 되게 다양하게. 그러니까 뭐 3형식, 그죠? 4형식, 5형식 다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지금 잠깐 한번 보시면 3, 4, 5형식에서 나올 수 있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서 5형식에서의 make는 뭘까? 그럼 5형식은 보통 어떻게 생겼죠? 5형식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생겼죠. 5형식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로서 나오는 구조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하실 것은 뭐와 뭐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는 서로 또이또이, 그죠? 동일한 녀석들. 왜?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게 목적격 보어니까요. 그럼 여기서 느낌 오시나요? 그죠? It은 뭐고? 목적어고요. A true heartland fish라는 것이 바로 뭐가 돼요? 목적격 보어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도 이 부분을 잘 파악하기 위해서는 it이 무엇이냐? It이 대체 무엇을 받아온 it이냐? 중요한 거죠? 그게 누구야? 그죠? Smallmouth bass예요. 되셨어요? 그리고 누구가 누구라는 사실. 앞문장 전체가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자, 앞문장 전체가 바로 which의 뭐가 된다. 요거. 이? 요 케이스예요. 케이스. 앞 문장이 선행사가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괜찮으시죠? 그러니까 하나하나 단순, 가장 단순하게 뭐부터 찾으시면 돼요? 레디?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주어 동사부터 찾으세요. 이게 기본이에요. 그죠? 그리고 걔를 뭐 꾸며주는 녀석들을 그 뒤에 파악을 하면 되는데 그걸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했고요? Like가 전치사라는 거, 그죠? 뭐뭐처럼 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는 것 하나. 그 다음에 콤마 뒤의 위치는 약간은 다른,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관계대명사의 문법과는 달리 뭐가 될 수 있더라. 해석하는 것도 쭉 해주면 되고, 그것의 선행사가 원래는 명사 하나였는데 문장이 될 수도 있더라 는 거. 그죠? 그거까지 플러스 시킨 다음에 또 그 관계대명사 절 안에서는, 그죠? 이 관계대명사 절 안에서는 어떤 것까지 이 make의 성격까지 3형식이 아닌 4형식이 아닌 5형식으로서, 그죠? It이랑 a fish가 서로 똑같더라. 응. 그리고 다시 it이라는 것이 뭐를 의미하더라? Small mouth bass를 의미하더라. 까지 가주시면 perfect. Perfect. 네, 발음이 좀 별로였어요. 그죠? <laughs> 직업병? 네, 직업병. 됐었나요? 아, 됐었나요? 아니, 되셨나요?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찬찬히 말씀드리니까 찬찬히 따라오시고 또 이런 온라인 강의 장점이 있잖아요. 반복 청취. 그죠? 네. 한 번 더 헷갈리시는 분들은 차근차근 정리하고 오셔요. 네. 그 다음 문장 저는 갑니다. 에이. 아이고. <laughs> 가끔 이상한 소리 많이 내죠. 네. <laughs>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자, 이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역시나 찾을 때 주어 동사 위주로 갑니다. 네, 주어 동사 찾아볼게요. 그러면 the largemouth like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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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mouth prefers. 그러면 이 문장은 주어 동사 있고 주어 동사 있고 그 동사와 관련된 목적어, 그것을 수식해주는 부분, 그리고 그쵸, 목적어 부연 설명해주는 부분 다 연결이 되어 있는 완벽한, 그죠? 주어 동사 목적어, 그죠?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그것을 수식해주는 부분들로 이루어진 문장과 문장이 결합된 상태인 거네요. 그죠? 그러면 완벽한 문장과 완벽한 문장이, 그러니까 지금 요 상황을 얘기하는 거지 꼭 이렇게 됐을 때가 완벽하다는 얘기 아닌 거 아시죠? 그래서 완벽한 문장 두 개가 결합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무엇이다? 하, good job. 그렇죠. 이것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접속사. 서로 동등한 두 개를 서로 대등한 두 개의 구조를 연결해주는 녀석. 되셨죠? 그리고 이제 포인트로 whereas. Whereas 이거는 접속사이면서 뜻은 반면에. 혹시 내가 몰랐다면 100% 암기해 주실 필요가 있는 단어라는 것. 왜? 둘 중에, 그죠? Whereas로 연결된 1, 2가 있다면 얘를 알면 얘가 파악되는 거고 또 반대로 얘를 알면 얘가 파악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부분에 대한 뭐가 될 수 있어요? 보충이 될 수 있어요. 그죠?
그 보세요. 자, 여기서 largemouth는 누굴 좋아해요? Slow or still water를 좋아합니다. 그죠? 그런데 누구는? Smallmouth는 prefers clean, rocky bottoms and swifter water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두 개를 비교할 때 large 같은 경우에는 slow or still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럼 이것과 대변되는 건 당연히 뭐겠어요? 성질을 잘 보세요. Clean, rocky bottoms, 이거는 물의 성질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예. 두 개가 서로 반대되는 뜻이겠구나 라는 걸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still이란 것은 움직임이 없는, 그죠? 움직임이 없는 고정된 이란 뜻이 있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swift라는 형용사, 빠른, 신속한 이란 뜻의 형용사인데 이 형용사에 er을 붙여서 더 빠른 이라는 비교급이 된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항상 아, 비교급은 뭐뭐 than 막 이런 식으로 너무 외우다 보니까 선생님 than이 없어요. Than. Than이 어디 갔죠? 막 이런다니까요. No way. 그러시면 안 돼요. 되셨죠? 응. 그래서 파악하실 것들, 내가 뜻을 모르더라도 뭐가, 그쵸? 얘가 중심이 되어서 서로 정보를 추측해 줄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거, 핵심이 되는 단어들을 먼저 외워라. 되셨죠? 응. 오케이. 그 다음 갑니다. In lakes, smallmouth often school up. 자, 이거는 지금 뭐 때문에 갖고 왔을 것 같으세요? 느낌이 안 오신다. 오케이. 그러면 지우면서 봅시다. 자, 지울게요. 지우고, 지우고, 지웠어요. 그죠? 자, 그러면 남아있는 거 보세요. 남아있는 걸 보면서, 으흐, smallmouth, 어허, 주어, 얼, 헐, 어이? 선생님, school이 동사예요? 이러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동사예요? 라고 질문해 주시면 정말 잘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뜻, 당근, 학교, 학교랑 관련된 학과, 뭐 학부, 학파, 그냥 파 아니에요, 학파, 이런 것들. 그리고 얘가 이제 해양동물들이랑 같이 가면, 해양동물을 얘기할 때 school 그러면 떼, 무리, 예, 이런 뜻의 명사의 뜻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동사로서도 뭐 교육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훈련시키다, 뭔가를 익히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리고 특별히 school up이 같이 가면서 이거는 누구들이? 물고기들이, 그죠? 떼지어 놀자. 수면 가까이에서 무리지어서 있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아, 내가 지금 알고 있는 단어의 뜻이 뭐였는데 이거였어요 까지만 생각하고 이건 대체 모릅니다 라고 생각 안 하셨다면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런 거를 그거 아, 그쵸. 그러니까 단어에 대한 영어 같은 경우에 특히나, 그죠? 단어에 대한 편견을 없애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school이 아, 내가 명사로만 알고 있었으나 뭐도 된다. 동사의 뜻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는 school up 플러스 돼서 수면 가까이에서 이런 물고기 같은 것들이 놀다 라는 뜻이 된다는 거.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볼게요. 자, in lakes. 문장 전체를 이제 어디에서? 호숫가에서 부사죠? 보충 설명해주고 있어요. 장소에 대한 보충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부사다. 근데 단어가 두 개다? 그럼 부사 구다. 되셨죠? 그럼 요거는 됐고요. 그 다음에 볼 거 어느 파트겠어요? 당근당근. 그렇죠. 요 파트. 아까 했던 거 복습해봅시다, 여러분. 이건 해석 어떻게 한다고요? 콤마 which예요. 콤마 which. 그리고 선행사가 명사다. 이거 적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얘는 해석할 때 어떻게 된다 그랬죠? 그렇죠. 쭉 간다. 쭉 가는 녀석이고 뭐가 될 수 있다? 그렇죠. 선행사가 문장 전체가 될 수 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놀기 때문에, 그죠? 그것이 의미한 바는 뭐다? 만약에 네가 한 마리를 잡는다면, 무슨 말 한 마리를 잡는다면 you can catch a bunch. 한 무리, 다발, 꾸러미. 어? 그러니까 한 마리가 아니고 여러 마리라는 뜻으로서 여기서 쓰인 거겠죠. 되셨나요? 응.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문제는 쉬웠으나 그 안에 뭔가 좀 여러분들이 깨우치고 가야 될 거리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의 다른 용법, 계속적용법 같은 것도 있었고요. 그죠? 그리고 뜬금없이 비교급이 이렇게 나오더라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죠? 형용사와 부사 자체의 정도를 얘기해 줄 때 뭐 than이나 그런 거랑 세트가 아닌 상태로도 나올 수 있다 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whereas 뭐가 있죠? 접속사, 요놈 뜻 중요한 거, 거기까지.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들은 다 한번 다뤄봤습니다. 그래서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행복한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요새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죠? 이 부분, 이 아이들을 무시하지 말아주시고 이뻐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행복한 주말 되세요. 다음에 뵐게요.